하루 종일 앉아있는 사무실. 아무래도 의자와 가구가 불편하다면 업무 능률 저하는 물론 체형까지 변하게 되는데요. 여기 남다른 기능과 디자인으로 사무용 가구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이끄는 기업이 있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이들 기업은 첨단의 소재 개발과 인체공학에 기초한 인간 중심적 설계, 탄탄한 조립 구조, 끊임없는 신공법 개발을 통해 편안하고 안락한 가구를 생산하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
사명에서도 볼 수 있듯이 저희는 인간 중심의 가치 창출을 최우선 가치로 삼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자원 고갈, 지구 온난화 문제 등 환경 변화를 일으키는 요소들을 최소화하고 친환경 소재만을 이용한 연구 개발을 통해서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제품을 고도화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축적된 경험과 기술을 바탕으로 고객의 숨은 요구까지도 찾아내어 한 차원 높은 만족을 실현할 수 있는 서비스로 글로벌 시장을 선도해 나가겠습니다.
최근 환경 문제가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인체 유해 물질이나 공기 오염 물질 배출과 같은 다양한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계신가요?
우리 회사는 유효자원 재활용을 위해 유엔 환경개발회의의 산림 원칙에 따른 지속 가능한 산림관리 기준에 적합하게 생산된 목재로 산림자원의 훼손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세척, 도장 등의 공정에서도 할로겐계 유기화합물이나 알킬페놀 에톡실레이트 같은 유해물질 사용을 원천 배제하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친환경을 바탕으로 인간에게 해가 없는 환경 그대로의 모습을 간직하는 데 도움이 되는 제품만 생산하며 환경 친화적 경영을 원칙으로 하고 있다.
사무 가구 업계에서 자체 브랜드로 주목을 받고 계신데요. 어떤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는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목재, 철제, 가죽 등 다양한 소재로 디자인 제작하고 있으며 더욱 편안하고 안정적인 구조를 위해 고민하고 있습니다. 컬러, 크기, 디자인 등 각 공간과 어울릴 수 있도록 제작하고 있어 사무실의 인테리어 효과와 각 부서에 맞는 워크스테이션을 만들도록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내구성이 우수하고 인체를 고려한 사무용 가구, 좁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제작되었으며 기능적인 디자인과 최적의 설계로 크리에이티브한 공간을 만들어내고 있다.
의자의 종류만 해도 무척 다양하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기능성 메쉬 의자를 비롯해 최고급 사무용 의자, 체형에 따라 자동 조절되는 맞춤형 의자, 회전형 의자, 접이식 의자, 라운지용 의자 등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사용자 체형을 고려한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바탕으로 전문성과 기술력을 통해 편안한 착좌감을 제공해주는 다양한 의자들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구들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려면 정말 많은 고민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제품 설계에서부터 시공 또 설치에 이르기까지 어떤 과정으로 이루어지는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가구는 사람을 중심적으로 만드는 제품이라서 인체공학과 편의성을 고려해 디자인합니다. 스케치를 시작으로 디자인 초안이 잡히면 근무자의 작업 동선과 용도에 따라 3D 시뮬레이션까지 거쳐 최종 디자인 레이아웃에 대한 제안서를 만듭니다. 견고성과 안전성 테스트를 거쳐 안전한 제품을 현장에 배송해서 설치 시공하게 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체계적이고 꼼꼼한 작업을 통해 완성되는 이들의 사무용 의자. 우수한 생산 장비를 구축해 완성도 높은 의자를 제작하고 있다.
우리 회사는 원자재 수급에서부터 절단, 보링, 조립 공정 등 최종 출하에 이르기까지 표준화된 품질관리 체계를 수립하고 정착하여 사무용 가구 관련 단체 표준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이렇게 튼튼한 제품을 만들 수 있었던 비결, 바로 이 자체적인 생산 라인 때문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떤 과정으로 제작되는지 소개 좀 해주세요.
주 원재료인 particle board와 MDF는 환경 영향이 적은 친환경 이제로 원자재를 이용하여 제품의 특성에 맞도록 도면에 의거하여 재단을 합니다. 이렇게 재단된 보드에 다듬어지지 않는 측면 부분을 엣지 작업을 통해서 후가공을 마무리한 후 조립 공정에 들어갑니다.
자체적으로 제작하는 다양한 의자 외에 사용자들의 주문에 따른 비규격, 맞춤형 제품도 제작하고 있는 이들. 단순한 제품이 아닌 그 이상의 것으로 생각하며 정성을 담은 가구를 제작하고 있다.
아리즘이라는 상표를 등록하고 또 디자인 특허까지 마치셨다고 들었는데요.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바로 짐볼 의자입니다. 짐볼은 균형 감각과 근력 운동에 도움이 되는 도구로 알려져 있지만 의자로 사용하여도 손색이 없습니다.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잘못된 자세를 교정하고 바로잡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대구 한의대 등 일선학교에서 자세 교정 및 강의 집중력 향상을 위해서 짐볼 의자를 도입하였습니다. 저희가 새롭게 출시하는 짐볼 의자는 기존의 짐볼 의자의 단점을 보완하고 인테리어 효과까지도 가미한 신개념의 제품이 될 것으로 자신합니다. 새로운 제품을 만드는 일도 중요하지만 기존 제품의 품질을 향상시키는 것 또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고객분들이 원하는 실용적인 제품, 유용한 제품을 만들어 다양한 요구에 부응해 나갈 것이며 앞으로도 여러 용도를 아우르는 기능성 의자와 가구를 지속적으로 선보이겠습니다.
하루의 대부분을 회사에서 보내는 직장인들, 이들의 사무용 가구와 편안한 의자로 업무의 효율성을 높여보시는 건 어떨까요?